사도행전 백오십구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고린도에 먼저 도착한 바울은 생계를 위해 천막 치는 일에 종사했고 안식일에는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증거하고 변론합니다. 그 와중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났고 같은 일에 종사할 뿐만 아니라 마음이 맞았던 관계로 함께 지내기로 하죠. 그리고 마게도냐에 머물렀던 실라와 디모데가 바울의 사역을 돕기 위해 고린도로 찾아왔고 바울은 그제야 천막 치는 일보다 복음 전도에 전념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실라와 디모데가 교회 공동체로부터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만큼의 모종의 지원금 혹은 후원금을 받아 바울에게 전달한 것으로 보이죠. 그게 아니라면 굳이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가 고린도에 도착한 후로 복음 전도만 전념했던 별다른 이유를 찾아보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자, 이처럼 사도 바울도 그때그때 처지와 형편에 따라 융통성과 유연성을 발휘했고 어떤 고정된 행동 양식이나 종교적 관습에 매몰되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에도 늘 그랬듯이 고린도에 거주했던 유대인들에게 힘써 복음을 전했고 또 다른 동역자로 삼게 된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신세를 지죠. 물론 유대인들의 적대적인 반응은 고린도에서도 여전했습니다. 그러나 늘 핍박과 천대만 받은 것은 아니었죠. 회당장인 그리스보와 그 일가가 모두 예수를 구주로 믿고 세례를 받았으며 덩달아 고린도 사람들 가운데 믿고 세례를 받은 이들도 적잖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면 그동안 지나왔던 다른 지역보다 훨씬 좋은 결과물과 성과를 보여준 게 아닐까요? 회당장과 그 일가가 회심하고 고린도의 적잖은 사람이 믿음을 얻었으니 바울은 이곳에서 좀 더 의기양양하게 주의 일을 감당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밤중에 환상 가운데 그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과 같은 독자들을 당혹하게 합니다. 겁내지 마라. 잠자코 있지 말고 전도를 계속하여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특별히 들려주신 말씀이죠. 이 말씀을 들은 바울의 현재 상태가 어떠했을지 추측해 보십시오. 그는 아마 두려움에 사로잡혀 겁을 집어먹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차라리 침묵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지내고 싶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두려움에 빠져 있었으므로 두려워하지 마라 말씀하셨고 입을 닫은 채 침묵으로 일관하고 싶었던 마음에 잠자코 있지 말고 계속 복음을 전하여라 하고 격려하셨던 것이죠. 그동안 바울의 여정을 돌이켜본다면 그가 왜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지, 그가 왜 침묵한 채 조용히 살고 싶었는지 이해할 수 있을 테니 말이죠. 여러분, 아무리 믿음이 크고 성령으로 충만하더라도 반복된 고통과 고독을 감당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상한 몸과 마음을 익히 알고 계셨기에 특단의 조치를 취하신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필요와 중심을 너무나 잘 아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다. 두렵고 고단하더라도 용기를 낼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